열반경 장수품에 보면은 어, 부처님이 가섭에게 오래 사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그 말씀에 앞서서 부처님은 가섭에게 어떤 업이 깨달음의 인이, 그러니까 원인이 될 만한 것은 너희들의 지성으로 들어서 그 이치를 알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려줘야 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아주 귀중한 말씀을 누가 하면은 그걸 귀담아 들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이치를 이제 듣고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 이치를 듣는데도 모른다면은 그거는 나한테도 잘못했던 일이 될 뿐 아니라 그 이야기를 다른 분들에게 전해줄 수가 없으니까 그 또한 내가 잘못하는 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들이 깨달음의 원인을, 깨달음을 가져오는지 이렇게 누가 말하면 그걸 잘 들어서 그 이치를 잘 알고 그리고 다른 분들에게도 거의 나눠주라. 그, 그런 부탁을 먼저 하시고 이제 나도 그러한 업을 쌓아 바른 깨달음을 얻었고 지금 그 이치를 여러 사람에게 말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제 오래 사는 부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보살이 오래 살려거든 제일 첫 번째 할 일은 모든 중생을 자식처럼 보살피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중생을 사무량심, 자비, 희사로 평등한 마음을 내어서 그리고 이제 살생하지 말게 하고 선법, 선한 법을 가르쳐라, 그렇게 이야기하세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모든 중생들에게 오계와 십선을 하도록 하고 사막지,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세계에 다니면서 고통받는 중생들을 건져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해탈하지 못한 이는 해탈케 하고 헤매는 이는 건져내며 열반을 얻지 못하는 이는 열반을 얻게 하고 두려움에 떠는 이는 위로해 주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인연으로 보살은 수명이 길고 지혜가 걸림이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가섭이 부처님께 항의를 합니다. 저는 부처님 지금 말씀 잘 이해 못하겠습니다. 아니, 중생을 자식처럼 보살펴 주신 부처님은 이 세상에 오래오래 계시면서 변함이 없어야 할 텐데 어째서 백 년도 못 되어 세상을 떠나라 하십니까? 이렇게 항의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이 기가 차서 가섭을 나무라죠. 가섭아, 강물은 모두 바다로 들어간다. 그처럼 인간, 천상, 땅이나 공중에 있는 모든 목숨의 강물은 모두 여래의 목숨 바다로 들어간다. 그러므로 여래의 목숨은 무한한 거다. 온갖 존재 중에서 허공이 가장 영원하듯 여래도 모든 중생 가운데서 가장 수명이 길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또 가섭은 더 흥분합니다. 부처님, 여래의 수명이 그렇다면 일급 동안만이라도 좀 계시면서 중생을 위한 깊은 진리를 비인대로도 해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이 이야기하시죠. 열반이 바로 여래의 법성이다. 그러니까 열반에 드는 것 자체도 하나의 여래의 모습인 겁니다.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서 열반에 드시는데 그 열반이라는 것도 여래의 특징 중에 하나다, 이거라는 거죠. 여래는 영원한 법이고 바뀌지 않는 법이니 너희들은 그런 이치를 알고 부지런히 정진해라. 그리고 정진한 뒤에는 다른 사람을 위해 널리 가르쳐야 한다. 전법하라 이겁니다. 전법.